오늘 세미나 주제는 카페 창업을 준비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라고 해서 로컬 지역 기반 카페 창업 트렌드 분석하고 좀 정리를 해봤고요. 오늘 발표를 맡게 된 피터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카페 특징을 먼저 정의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카페 특징을 분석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렌드를 한번 정리해보는 방식으로 오늘 내용을 준비했고요. 먼저 첫 번째로 카페 특징을 정의했는데요. 이렇게 국내 카페는 다방, 커피숍, 카페 이렇게 세 가지로 점점 변해왔던 것 같습니다. 먼저 다방이라는 곳은, 다방이라는 곳의 키워드를 좀 뽑아보면 옛날 문화, 그리고 휴식하는 곳, 그리고 담배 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뭐 쌍화차나 다방 커피 파는 곳, 알커피, 믹스커피, 프림 설탕 이런 키워드가 좀 떠올랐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엠에프 이후에 경제가 좋아지면서 커피숍이라는 게 들어오기 시작하고, 커피숍에서는 휴식, 그리고 만남, 소개 데이트, 미팅, 뭐 소개팅, 그리고 저는 어릴 때 프라페나 빙수 이런 것들 많이 먹었고요. 그 당시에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도 팔았긴 했지만 그런 사람들은 좀 고급스러운 사람들, 그리고 뭐 파리지앵이라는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최근 들어 카페가 엄청 많이 생기고 있고, 그리고 점점 카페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카페라고 하면은 뭐 휴식, 만남, 소개 데이트, 그리고 스터디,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바리스타 원두, 핸드드립 이런 다양한 키워드가 떠오르고, 그리고 다방에서 커피숍, 그리고 카페까지 이런 키워드로 계속 점점 카페가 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볼 건 카페인데, 카페는 이렇게 세 가지로 먼저 분류했고요. 소형 카페, 중형 카페, 대형 카페. 이게 실제로 카페를 이렇게 정의하진 않는데 그냥 오늘 강의에 있어서 이렇게 정의를 해봤고요. 소형 카페를 정의하자면 한 이십 평 정도 내외에 한 층짜리에, 그리고 좌석수는 한 열 개 미만, 그리고 주차장도 열 대 미만인데 사실 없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요원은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중형 카페입니다. 중형 카페는 한 오십 평 내외 정도의 일에서 삼 층 정도 규모이고, 그리고 좌석수는 오십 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주차장도 주차장이 있는 곳이 많고 한 열다섯 대 내외 정도의 주차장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주차요원까지는 없는 그런 카페인 것 같습니다. 대형 카페는요, 백 평 이상, 그리고 뭐 천 평, 이천 평 이런 큰 규모의 카페들이 많은 것 같고, 층수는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좌석수는 오십 개, 당연히 오십 개 이상일 거고, 그리고 주차장도 열다섯 대 이상이라고 정의했지만 훨씬 더 많은 경우가 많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중형 카페에서는 주차 요금을 받는 경우도 많지만 대형 카페는 주차 요금을 받는 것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주차 요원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카페를 규모로 나눴는데, 이제 두 번째로는 카페를 운영 방식으로도 한번 나눠봤습니다. 운영 방식은 개인 카페와 프랜차이즈 카페가 있고요. 개인 카페는 뭔가 개성 있는 서비스와 맛, 공간이 있고, 그리고 자율성 높고 낮은 투자 비용이 들어가는 곳, 그리고 트렌디한 메뉴와 인테리어, 그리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개인의 역량이 중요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 카페인데요. 프랜차이즈 카페는 뭔가 예상할 수 있는 서비스와 맛, 공간, 익숙한 공간이죠. 그리고 브랜드 인지도가 높고요. 레시피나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통해서 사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본사 로열티를 지불해야 되고 뭐 지침을 잘 따라야 된다라는 그런 방식이 있죠. 이렇게 총 규모 세 가지와 그리고 개인 카페, 프랜차이즈 카페로 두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이제 예시를 통해서 이 특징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카페 특징을 분석한 내용이고요. 먼저 소형 카페 중에서도 개인 카페입니다. 아메리카노의 가격은 사천 원에서 육천 원대 정도이고, 그리고 고급 원두를 사용하는 곳이 은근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조금씩 원두를 구매해서 로스팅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중에 특색 있는 디저트를 판매하는 카페도 많습니다. 자체 베이킹을 해서 뭐 마카롱이나 휘낭시에, 케이크, 소금빵, 요즘은 크로플 등 트렌디한 디저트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소형 개인 카페는 좌석수가 적고, 그리고 위치는 번화가에서 조금 떨어진 주택가에 위치합니다. 소형 개인 카페를 키워드화 하자면 뭐 비싸고 좀 아기자기하고 소소하고 인스타 감성에 이색적이고 특색 있는 공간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 제가 뭐 가보거나 검색해서 나온 소형 카페의 종류로는 하동에 있는 밤톨, 그리고 창원에 있는 브레이크 로스터즈, 그리고 진해에 있는 로브이지, 그리고 마산의 코프커피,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소형 카페 중에서도 이제 프랜차이즈 카페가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는 아메리카노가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로 저렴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원두도 그래서 저렴한 원두를 사용합니다. 테이크아웃과 배달을 전문으로 하고, 그리고 좌석수가 적고 번화가에 위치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프랜차이즈 소형 카페를 키워드화 하자면 저렴하고 빠르다, 그리고 대량으로 판매하고 다양하고 테이크아웃이랑 배달이 가능한 업체다 라고 키워드화 할 수 있습니다. 소형 프랜차이즈의 종류로는 카페 공오일, 그리고 컴포즈 커피, 더벤티, 백다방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중형 개인 카페입니다. 다음은 중형 개인 카페는 아메리카노가 육천 원에서 팔천 원대로 조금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 어, 일반 원두를 사용하는 곳이 많지만 뭐 고급 원두를 쓰는 곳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원두를 쓰면서 핸드드립 커피나 드립백 이런 것들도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굿즈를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형 개인 카페는 뭔가 특색 있는 컨셉으로 예를 들면 테라스가 있다든지 갤러리 카페를 운영한다든지 또는 애견 동반 카페, 베이커리 카페, 그리고 때로는 키즈 카페라든지 피씨 카페도 그 중형 개인 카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형 개인 카페는 좌석수가 많고 그리고 번화가에 있고 hot place에 위치하다는 특징이 있고요. 중형 개인 카페를 키워드 하자면 비싸고 view 맛집이다. 그리고 인스타 감성, 좀 예쁘게 꾸며놨다. 그리고 이색적이고 특색 있다라고 키워드를 뽑을 수 있고, 아마 개인 카페이기 때문에 개인 소형 카페와 겹치는 키워드도 분명 있습니다. 중형 개인 카페의 종류로는 창원 가로수길에 있는 영국집, 그리고 창원 귀산동에 있는 갱고 반지하, 그리고 김해에 있는 멍프리, 그리고 창원 구산면에 있는 오핑이라는 카페가 있고요. 그 다음은 중형 카페 중에서도 프랜차이즈 중형 카페입니다. 프랜차이즈 중형 카페는 아메리카노의 가격이 사천오백 원 정도에서 육천 원 사이를 형성하고 있고 일반 원두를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시즌 메뉴나 굿즈, 그리고 또는 콜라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형 프랜차이즈 카페의 특징으로 다양한 메뉴와 디저트가 있고, 그리고 좌석수가 많고 드라이빙 스루를 운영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화를 위해서 백화점에 입점하는 경우도 있고요. 대부분 번화가 또는 hot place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형 프랜차이즈 카페의 키워드로는 넓은 모임 공간, 그리고 독서, 스터디, 만남, 그리고 굿즈, 기프티콘, 멤버십이라는 키워드가 있고요. 중형 프랜차이즈의 종류로는 스타벅스, 할리스, 파스쿠찌, 폴바셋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대형 카페를 알아볼 건데요. 대형 개인 카페의 특징으로는 아메리카노가 육천 원에서 팔천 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원두는 뭐 일반 원두도 사용하는 곳도 있고, 그리고 고급 원두를 사용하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고급 원두를 쓰는 곳은 대부분 핸드드립 커피나 드립 백, 그리고 굿즈도 많이 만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대형 개인 카페도 개인 카페인 만큼 특색 있는 컨셉, 뭐 초대형으로 하겠다라든지 또는 애견 카페, 그리고 공간을 대여해 주거나 또는 로스팅 카페로 좀 멋있게 꾸며놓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는 좌석수가 많고 주차 공간이 넓다. 그리고 대형 개인 카페는 도시 외곽 지역이나 또는 도시 외곽에 있는 hot place에 위치하거나 또는 그 공간을 hot place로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형 개인 카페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많은 자본을 투입해서 신축하는 형태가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 대형 개인 카페를 키워드로 뽑자면 넓고 대형이다, 그리고 비싸다, 그리고 view 맛집이고 인스타 감성, 그리고 이색적이고 특색 있다, 그리고 포토존이나 정원 같은 것들이 있는 것이 대형 개인 카페의 특징입니다. 대형 개인 카페의 종류로는 함안에 있는 뜬, 그리고 김해 장유에 있는 포분, 그리고 진해에 있는 카페 써니, 그리고 밀양에 있는 단장면 커피 로스터즈가 있고요. 앞에서 봤던 개인 카페들은 전부 다 지역 위치를 제가 적었는데, 그 이유가 프랜차이즈는 어느 곳에든 있을 수 있는 곳이 이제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음, 지역을 적지 못했고, 어, 개인 카페는 개인이 개인 혼자서 운영하기 때문에 지역에 하나씩 있는 그런 카페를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형 프랜차이즈인데요. 대형 프랜차이즈의 아메리카노 가격은 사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정도 가격대를 형성하고요. 일반 원두나 시즌 메뉴, 그리고 굿즈 콜라보, 고급 원두도 사용하는 곳도 있고 직접 로스팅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의 특징으로 또 다양한 메뉴나 디저트가 있고 좌석수가 많고요. 그리고 도시 외곽에 있고 hot place에 위치하거나 그 지역을 hot place로 만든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의 특징으로 버려진 공간을 재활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요. 그 이유가 스토리를 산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 키워드로는 대형 개인 카페와 비슷한 넓다, 그리고 비싸다, view 맛집이다, 인스타 감성이다, 그리고 이색적이고 특색 있다라는 키워드가 있고, 그리고 뭐 본점이나 일 호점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의 예시로는 강릉에서 시작한 테라로사, 그리고 부산에서 시작한 브라운핸즈와 잼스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제에서 시작한 짹짹커피가 있습니다. 여기가 다 본점과 일 호점을 차지하고 있으며 다양한 이제 지역에 체인점을 내고 있고, 그 체인점마다 버려진 공간을 재활용했기 때문에 다 각자의 개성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카페 트렌드를 정리해봤는데요. 먼저 서울 카페쇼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선정한 이십사 년도 커피 산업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로 이천이십사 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입니다. 키워드는 투게더이고요. 먼저 맞춤형 경험, 그리고 열린 다양성, 세계적 맛탐구, 윤리적 원료 확보, 기술 통합, 건강한 선택, 친환경 노력, 그리고 휴식의 의식, 이렇게 여덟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서베이에서 조사한 카페 트렌드 리포트인데요. 오픈 서베이에서는 한 천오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최근 이용한 카페 유형을 조사했고요. 가장 많은 유형은 테이크아웃이었습니다. 그리고 테이크아웃은 소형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었고, 그리고 매장 내 음용은 비프랜차이즈, 그리고 개인 커피 전문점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런 분석을 잘 확인해 보시고 카페 창업을 할 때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 회 방문 시 평균 지출 금액은 스페셜티 커피 프랜차이즈에는 칠천육백칠십삼 원, 그리고 대형 커피 프랜차이즈에는 칠천사백구십삼 원, 그리고 중소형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에는 사천삼백사십사 원, 비프랜차이즈 개인 커피 전문점에서는 팔천백오십칠 원을 평균 지출 금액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카페 유형별로 이용하는 이유 중 가장 높은 이유가 음료가 맛있어서 이용했다, 그리고 기프티콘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용했다, 가격이 저렴해서 이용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어서 이용했다 라는 점을 잘 참고해서 사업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open survey 카페 트렌드 리포트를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사람들은 독특한 음료나 디저트를 제공하고 그리고 인테리어나 view가 좋은 카페에서 긍정적인 이용 경험을 가지고요. 독특한 음료는 에스프레소 베이스의 이제 기본 음료 외에도 색상이나 모양이 독특한 음료, 그리고 티 베이스의 음료, 그리고 제철 과일이 들어간 음료를 음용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디저트는 그곳에만 있는 베이글, 타르트 등 다양한 디저트를 함께 먹고 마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테리어는 창이 커서 전망이 좋고 개방감이 있는 카페를 선호하고요. 뭐 한옥이나 이런 특별한 컨셉이 있는 카페를 이용했을 때 사람들이 긍정적인 이용 경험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카페 창업을 할 때 전략을 하나 세울 수 있을 텐데요. 전략 중에서 에스티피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스티피 전략으로 첫 번째, 먼저 segmentation을 잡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두 개로 나눠놨는데 사람들 고객군을 좀 나누는 겁니다. 첫 번째로 뭐 남자와 여자로 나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뭐 기혼과 미혼으로 나눈다. 이렇게 고객을 계속 세분화하다 보면은 타겟팅, 내가 어디다가 판매를 해야 될지 타겟팅 할 수 있는 고객군이 보일 거고요. 그 고객군이 이용하는 카페와 경쟁사를 포지셔닝 맵에다가 배치를 잘 해서 내 카페는 어디서 사업을 하는 것이 좋을지 선택하고 전략을 마련해 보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저는 카페를 소형 카페, 중형 카페, 대형 카페, 그리고 개인 카페와 프랜차이즈 카페로 포지셔닝 축을 잡았는데요. 그렇게 뿐만 아니고 뭐 가격 또는 디저트 중심, 커피 중심으로, 그리고 품질로도 포지셔닝을 나눌 수 있는 점을 참고하셔서 개인 카페를 하신다면 이제 다른 개인 카페와 잘 포지셔닝해서 사업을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